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현주 강사고요. 간호사이면서 또 모유수유 상담가로 그리고 산후관리사와 관련된 교육을 십칠 년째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십칠 년이라고 하셨어요. 어, 한 분야에서 십칠 년이면 대단하십니다.
네. 네.
네.
벌써 그렇게 됐네요.
아, <laughs> 그쵸. 오늘은 모유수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모유수유에 대해서, 어, 진짜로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예요. 정보는 정말 많잖아요. 하지만 진짜 전문가가 생각보다 없거든요.
네.
어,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모유수유는 진짜로 다들 하고 싶으실 거예요. 내 아이한테 분유를 먹여서 키우고 싶다, 난 무조건 분유 수유할 거라 생각하는 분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모유 수유를 한다면 보통 우리 완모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강사님 생각하셨을 때 진짜 모유 수유는 어느 정도의 기간을 하는 게 적당하다고 보통 말씀해 주시나요?
가장 좋은 거는 아기가 어느 정도에서 만족하느냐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아기한테 필요한 걸 엄마가 제공한다는 걸 우리가 제일 핵심으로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 적어도 일 년 정도 이상은 모유 수유를 했을 때 완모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음. 일 년, 네.
네, 물론 일 년도 좋지만 사실 엄마 입장에서는 아기가 아플 때 가장 힘들고 또 아기와 관련해서 걱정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보통 아기들은 일 년 반에서 이 년째가 제일 아파요. 그때가 이제 외부 활동도 많고 아기 입장에서 보면은 뭔가 변화의 시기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이때 엄마가 아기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 한다면 완전히 모유를 끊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쭉 먹이시다가 한 일 년 반쯤 됐을 때부터 이 년까지 그렇게 모유를 잠깐 잠깐만 줘도요, 아기가 훨씬 덜 아프고 만약에 아프더라도 정도가 좀 약하게 아플 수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같이 고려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어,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엄마의 면역력이 아이한테 간다, 뭐 이런 개념과 비슷한 건가요?
음, 네네. 물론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아, 음, 음,
아기가 요즘은 뭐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 상황을 겪고 나서 그런 거에 대한 경각심이 더 커진 것도 있는데요.
음,
바이러스가 아마 이십일 세기에는 우리 건강의 화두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어, 아기가 이제 앞으로 살아갈 세기는 이십 세기가 아니고 이십일 세기인데 그때는 지금 코로나와 같은 상황이 또 벌어질 수 있을 때 그때 엄마가 아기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안전한 그 부분이 면역력이에요.
음,
그래서 면역력은 정말 아기가 그 병을 앓기 전에 이미 알았던 사람이 아기한테 제공하는 그 면역체가 아주 중요하게 작용할 거라는 걸 누구나 다 예상하고 계실 것 같아요.
아, 아,
예, 그래서 엄마들한테 물론 엄마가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다면 그럴 수 없지만 하루에 한두 번이라는 게 뭐 자기 전에, 낮잠 자기 전에 뭐 이 정도니까 그 정도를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아, 생각보다 모유 수유를 정말 오래 할 수 있네요.
네.
아, 그러면 그때까지 중요한 건 모유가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모유량을 늘릴 수 있을까요?
음, 네, 모유 양을 늘리고 싶으시면은 제일 좋은 거는 자주 길게 <laughs> 먹이시면 됩니다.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든 건데 제가 이렇게 쉽게 말하는 것 같아서 죄송하기는 하지만
음, 음. 아, 그쵸. 지금 나와서 워킹맘은 일 년은 꿈의 모유 기간이네요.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있다가 워킹맘의 모유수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 오. 음.
어, 일단은 엄마에게는 유방을 항상 자극해 주는 게 필요해요.
음.
그래서 내가 모유수유 중이 아닐 때라도 아기 사진이나 아기 동영상을 보면서 유방을 자주자주 만져주는 것도 모유량을 늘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고요.
음. 아. 우와. 네.
그 다음에 한 번에 수유를 하실 때 내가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것도 좋아요. 타이머를 틀어놓고 양쪽 유방을 반드시 칠 분 이상 수유하는 거를 원칙으로 삼고 항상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순서를 정해놓고 좌우를 하시면 한쪽 유방만 증가되는 것보다 양쪽 유방이 증가될 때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음. 어, 한쪽만 증가될 수도 있어요?
네, 많은 엄마들이 습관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한쪽만 먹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어이구야. <laughs> 네. 아, 아, 음, 음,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유방이 한쪽은 계속 우열이나 멍울이 생기는데 다른 쪽은 안 생겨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자기 양쪽을 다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산모가, 어, 아기 엄마가 혹시 가능하면 순서를 정해 놓는 게 좋아요.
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항상 번갈아 가면서 먹이시도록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음.
어, 잠깐 직장맘 엄마 <laughs> 얘기를 좀 하자면, 네, 엄마들이 사실은 직장에 있는 동안에는 수유할 수 없다는 거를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음,
뭐 직장 생활을 해본 사람이라면 그럴 여유가 없는데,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정도 점심시간에 가서 한 이십 분 정도 유방을 비워내는, 물론 이거는 보관하는 건 아니고 그냥 짜서 버리는 거예요.
음, 음. 아, 네.
네, 그렇게 버리고 나서 오후 시간에 조금 괴롭더라도 견디다가 집에 오셔서 이제 아기와 인사하시면서 바로 수유를 시작하는 걸로 엄마 퇴근했어 이렇게 하면은 보통 처음 이 주 동안은 유방이 뭉치고 너무 괴로운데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 어, 신기하게도 내 몸이 그거에 적응을 해요.
음, 음. 엄청 아프다던데. 네.
그래서 낮에 회사에 있을 때는 이제 젖이 안 돌다가 저녁 때 이제 퇴근해야지 생각하면 그때부터 젖이 확 도는 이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아기 엄마에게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하고 권해봅니다.
와, 엄청난 지금 노하우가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그 질문을 보다 보니까 지금 나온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면역력을 전달해 준다고 하셨는데, 네, 질병이 전달되는 경우는 없을까요, 혹시?
아, 질병에 대해서 많이들 걱정하시는데요.
네. 음,
사실은 모유가 질병을 걸리게 한다는 연구 결과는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그 사실 중에 하나가 뭐 비형 간염이라든지 뭐 그런 안 좋은 질환들이 아기한테 전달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셨는데, 오히려 질병이 전달되더라도 질병에 대한 면역체까지 같이 주기 때문에 증상의 발현이 거의 안 된대요.
음, 오, 아,
그래서 그게 만약에 아기한테 정말 해로운 건지 안 해로운 건지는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오히려 아기가 나중에 앓을 수도 있는 질환을 미리 앓고 그거에 대한 면역체를 갖는 거기 때문에 아기 입장에서 보면 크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은 원래는 맨 마지막에 드릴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어, 다이어트 보조제나 아니면 약 같은 거는 모유수유랑 상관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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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은 제가 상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요.
네. 음, 그쵸.
왜냐면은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돼요.
<laughs> 네.
모든 약물과 관련돼서 또 건강보조식품과 관련해서는 이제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되겠지만, 요즘에 산부인과에서도 항생제를 처방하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음, 음, 음. 어, 그래요?
그래서 그, 그거를 우리가 이제 반감기라고 하는데, 아기가 어, 그 약에 대한 영향을 받기 전에 이미 엄마 몸에서 배설이 되는 그런 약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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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엄마가 꾸-, 굳이 그거를 안 먹으면 뭐 더 좋겠지만 먹어도 아기한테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서 이런 것들을 먹고 싶은데 먹어도 되겠습니까?
음, 음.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그 약물을 섭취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제가, 어, 산모교실 이렇게 오래 하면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질문이 있어요. 가슴 축소술이나 확대술을 하신 분들 모유수유랑 관련 있을까요?
네. 네. 네, 일단은 긍정적이면은 확대술이에요.
음,
<laughs> 왜냐하면 확대는 아무리 확대를 해도 아기한테 수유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음. 아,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아기 엄마가 뭐 내가 가슴을 좀 확대를 했다고 아기한테 수유가 안 될 거다 이런 걱정은 거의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음,
그냥 다른 엄마들하고 똑같이 수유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제 축소는 좀 문제가 돼요.
음,
축소하다 보면은 유두의 위치를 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유두의 위치를 바꾸는 경우에는 거의 모유 수유가 안 돼요.
아,
안타깝지만 축소하신 분들은 아마 이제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다시 하셔야겠지만, 어, 시도하셔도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자, 다른 질문 좀 드려볼게요. 이게 확실히 저희가 암만 강의를 준비해도 이게 강의는 항상 그 순서가 바뀌더라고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아까 지금 계속 지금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가슴 마사지나 아니면은 젖몸살 이런 쪽으로 지금 질문을 계속 주고 계세요. 아직은 초산맘이시라면 젖몸살이 뭔지 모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젖몸살이 뭔지 잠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저희가 젖몸살이라고 말하는 게 사실은 정확하게는 유방울혈이라고 설명을 드리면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주로 한쪽 유방만 그래요. 그러니까 한쪽 유방이 단단해지고 무거워지면서 따끈따끈하게 뜨거워지는 게 우리가 네, 유방울혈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대부분 유방울혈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정해진 시간에 비워주지 않았을 때 생기는 문제예요.
아, 그래요? 아. 음. 아, 뜨거워져요? 아, 네. 음.
그래서 이거는 아마 엄마가 어떤 스케줄이 있어서 아기랑 떨어져 있었다든지 또는 피곤해서 잠을 좀 오래 잤다든지 또 아기가 건강상에 좀 아파가지고 수유를 잘 못했다든지 이러면 유방울혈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음. 음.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아기가 먹기 전에 엄마가 시간이 되면은 그걸 좀 손으로 짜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엄마들이 이 유방을 아기가 꼭 비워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 음.
아기가 비워줘야 되는 시간에 그냥 자거나 그러면 엄마가 간단하게 세면대에다 대고 자기 유방을 짜주면 돼요.
음.
그래서 그거는 뭐 굳이 냉동시키거나 보관하실 필요가 없는 게 계속 엄마는 먹일 거기 때문에 나중에 먹일 염려를 하실 필요가 없고요.
음. 음. 음.
그럴 때 잠깐만 짜내기만 해도 우열은 예방될 수 있어요.
아.
근데 그거를 아기 엄마들이 이제 잘 모르시니까 어떻게 짜내는지 유축기로만 짜내야 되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음, 음,
유륜이라고 하는 그 유두와 살이 만나는 그러니까 그 시커 살 부분에 이제 색깔이 변하는 그 부분을요 내 몸쪽으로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서로 만나게끔 압착 해주시면은 처음부터는 쫙쫙 나오지 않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앞으로 쭉쭉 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음, 음, 음. 네네. 음.
예, 요렇게 하시면서 살짝만 비워주시면 마치 풍선에 바람 빼듯이 살짝만 비워주시면 우열은 충분히 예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아, 살짝만. 네. 자, 요것도 하나 여쭤볼게요.
네.
참젖이랑 물젖이란 단어가 있는데 요건 단어 자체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요게 무슨 뜻이고 이게 의미가 있는 단어인가요?
음. 네, 많은 엄마들이 물젖이란 얘기를 자주 들으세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는 정확하게 모유수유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그냥 떠, 이렇게 떠도는 이야기들이 마치 정말 있는 얘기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물젖은 없어요.
맞아요. 음.
왜냐하면 물젖이라는 말은 전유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음. 전유.
네, 이게 모유가 처음에 분비가 될 때 보면은 약간 그 식혜 색깔처럼 흐릿한 색깔의 모유가 나와요.
네. 음.
그거를 우리가 전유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 오 분에서 칠 분 이상 분비가 되면 그때야 비로소 하얀 우유 색깔의 뒷젖이 나와요. 그걸 후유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기가 이제 엄마의 젖양이 좀 갑자기 는다든지 또는 아기가 충분히 먹지 못할 때는 전유만 먹고 그 다음에는 안 먹어요. 그러면 아기가 소화제는 먹고 밥은 안 먹은 것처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변이 묽어지고 똥꼬가 짓무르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때 물젖이다 이런 말을 하시는데 간단해요.
음. 음.
모유를 제가 방금 짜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좀 짜내다가 식혜 색깔에서 우유 색깔로 바뀌면 그때 물리면 돼요. 그러면 애기 똥꼬도 금방 나아지고, 어, 물젖도 더 이상 나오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아기 엄마가 어, 애기 똥꼬가 물르네? 그러면 앞젖을 좀 짜내고 먹이면 되는 거지. 그거를 아, 내가 뭐가 잘못됐어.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서 물젖이 됐어.
음.
이런 식으로, 어, 잘못된 정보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유의 성분을 살펴보면 거의 혈액의 성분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적혈구라고 하는 그 산소를 운반하는 세포만 빼면은 거의 피가 모유다 생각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정도이기 때문에 피가 물인 사람은 없거든요.
음. 음.
물론 수분 함량이 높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피가 사람마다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모유가 갑자기 묽어지거나 할 수는 없는 건데 전유를 좀 더 많이 먹이고 후유를 좀 더 적게 먹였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물젖 증상이라는 거를 잘 이해하신 거예요.
음. 지금 질문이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거 왠지 강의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질문만 해도 시간이 금방 갈 것 같아요. 자, 제가 순서 없이 좀 막 던져볼게요, 이제. 어, 이 아마 예민하신 부분인 것 같아요.